이럴 때 사회자가 참 곤란합니다. 예, 또 다른 분들이 지금 압력이 들어왔어요. 다른 분 먼저 하시라고 네, 부탁드립니다.
아, 이 순서 기다리다가 명 짧은 사람이 천국 가게 생겼어요. 내 생애에 이렇게 길게 하는 처음 봤어요. 여러분, 저 맹수들이 가장 무서워하는 게 뭔지 아세요? 개미, 개미입니다. 개미. 개미 떼 한 마리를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떼로다가 수백 마리가 오면은 코끼리도 며칠 아니면 뼈만 남습니다. 여러분, 인도의, 인도가 영국의 식민지로 있을 때 마하트마 간디의 선생님이 독립운동을 이제 돌아다니면서 국민들을 모아놓고 계몽 강연을 할 때에 이렇게 물었습니다. 여러분, 쥐가 고양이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? 여러분, 대답해 보세요. 쥐가 고양이 이길 수 있어요? 그러니까 아무도 대답을 안 하고 있어요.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. 그게 뭐냐? 쥐 한 마리가 쥐약을 먹는 거다. 그리고 고양이 앞에서 춤을 추면은 고양이가 그 쥐를 잡아먹고 죽는다. 고양이는 영국이고 쥐는 인도인을 말하는 거예요. 그렇게 누군가가 이렇게 희생을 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독립할 수 있다는 거죠. 또 얘기하기를 이 인도, 인도가 지금 내년부터는 중국 인구보다도 앞선다고 그래요. 십삼억 인구가 침을 한 번씩만 뱉으면은 강을 이루게 되고, 영국인이 인도에 살고 있는 사람이 삼십만 명인데 다 떠내려 보낼 수가 있다. 비록 약하지만은 힘을 모으면 얼마든지 큰 일을 할 수 있다, 그 말입니다. 우리 서울이 계속 교육감이 얼마나 중요합니까? 선거할 때 왜 계속 패배합니까? 좌파는 하나 나왔는데 우파 보수가 세 명씩 나오니까 어떻게 이길 수가 있겠습니까? 오늘 우리가 지금 주사파들이 이렇게 준동을 하고 있는데 보수 우파가 수가 더 많음에도 불구하고 왜 이렇게 늘 패배합니까? 단합하지 못해서 그렇습니다. 우리가 힘이 약하더라도 하나씩 단합을 하면은 큰 역사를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. 우리는 주사파를 몰아내야 됩니다. 공상화가 되면 안 되잖아요. 오늘 이렇게 모여서 기도하는 거 하나님 어렵게 보시고 속히 우리 자유민주 통일을 주실 줄로.